사람이 너무 많아. 이럴 줄 알았으면 더 일찍 와서 앞줄에서 봤을 텐데. 다행히 귀역 퇴치팀이 아직 오지 않았군.
내가 진즉 말했지. 그러게 누가 집에서 그렇게 꾸물거리래? 됐어, 이 자리도 괜찮아. 퍼레이드 행렬이 오긴 하니까. 그러고 보니 올해 새로운 프로그램이 있다며?
프로그램은 아니고 어느 영화 제작팀이 우리 셔워 퍼레이드에서 한 장면 찍고 싶다고 찾아왔나 봐. 벌써 주씨네랑 얘기가 다 되어서 불편한 일은 없을 거라던데. 나중에 가볼까? 카메라에 잡힐지도 모르잖아. 영화가 개봉하면 우리도 커다란 스크린에 나오는 거라고.
여기는 C2, 이상무.
확인. C팀 각 지점 모두 이상무. 용의자, 기성의 흔적은 아직 발견되지 않았다. 모두 계속 대기한다. 아, 그 여자애랑 엘든 쪽은 준비를 잘했나 모르겠네.
아, 내가 꼭 이렇게 분장을 해야 하나?
아니, 얼굴에 칠도 해야죠. 그렇지 않으면 이도저도 아닌 이런 꼴로 행렬에 들어가는 걸 허락하지 않을 겁니다. 누군가 셔호 퍼레이드에서 소동을 벌일 수 있으니 경계 차원에서 퍼레이드에 들어와야 한다고 한 건 당신들이지 않습니까? 설마 생각이 바뀐 건가요? 그럼 나야 두 손 들고 환영이죠. 처음부터 댁들의 프로파일링이니 행동 분석 결과니 하는 건 믿지도 않았습니다. 100번 양보해서 설령 누군가 셔호 퍼레이드에서 소동을 벌인다 해도 우리가 직접 해결할 수 있어요.
우리가 여러분의 풍습에 이해가 부족한 건 사실이지만 이게 차이나타운 분들이 1년 동안 기다려온 중요한 행사란 건 알고 있습니다. 용의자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는 한 우리도 만반의 준비를 해야 합니다. 아름다운 밤이 악몽으로 변하는 건 누구도 원치 않을 테니까.
<laughs> 예전에 당신 같은 이방인들이 거리에 관심도 없을 땐 그런 소리를 한 적이 없지 않습니까? 가식 떨긴.
오늘처럼 좋은 날 주 아저씨는 계속 우거지상을 하고 계시네. 어쩐지 허욱상자 아이들이 다 놀라서 가버리더라니. 진정해요. 예전은 예전이고 지금은 지금이죠. 아썰들도 좋은 뜻으로 그러는 거잖아요. 설령 마지막에 아무 일이 안 일어나도 그 역시 좋은 일 아닌가? 요즘 많은 일이 있었다 보니 퍼레이드에 참여하는 이웃분들도 부족하잖아요. 아썰들이 와주면 좋은 거 아니에요? 이렇게 좋은 날 계속 인상 쓰고 있어봤자 주 아저씨 주름만 늘어날 텐데? 많이 좀 웃어봐요. 안 그러면 복이 달아날걸요?
이 녀석, 맨날 입만 살아서. 하, 됐어요, 됐어. 알겠다고. 그래도 그냥 넘어가진 않을 겁니다. 당신들 임무가 무엇이든 여기 옷은 반드시 입어야 해요. 거기 금발! 허리띠가 너무 헐렁해요. 그 상태로 춤추면 몇 걸음 안 가서 바지가 훌렁 벗겨질 거라고. 그리고 당신! 거기 볼 때 옷 반대로 입었잖아요.
아, 아난리 씨, 고맙습니다. 정말 큰 도움이 되었군요. 당신이 차이나타운의 이웃들을 설득해주지 않았다면 우리가 용의자 모르게 셔워 퍼레이드에 잠입하는 건 꿈도 못 꿨을 겁니다.
뭘요, 아썰? 고작 몇 달 전에 차이나타운에 왔지만 그래도 여기 이웃들과 꽤 친해졌거든요. 그냥 한마디 거든 거니까 그렇게 진지하게 생각할 거 없어요. 그리고 사실 여기 셔워 퍼레이드는 언제나 다른 지역 친구들을 환영했거든요. 관객이든 퍼레이드 참가자든 사실 그렇게 안 따져요. 주 아저씨가 좀 까탈스럽게 굴었을지도 모르지만 아이고! 아저씨 성격이 원래 그러니까 아썰님도 마음에 담아두지 마세요. 차이나타운 쪽에서 활동하는 다른 마도학 사립탐정이랑 이 지역에서 발언권이 있는 사람들한테도 알려서 경계 업무를 도와달라고 했어요. 거기에 아썰들까지 있으니 그 나이트 피어서가 진짜 나타나면 <laughs> 그놈은 분명 제 발로 옥상에서 뛰어내리고 싶어질걸요?
아무 일도 없으면 물론 더 좋죠. 하지만 그건 위험한 범죄자와 마도와 관리품이 여전히 행방을 알 수 없는 상태로 사람들 사이에 있단 얘기 아니겠습니까? 아직 터지지 않은 폭탄이 가장 위험한 법입니다. 개인적으로는 그 신출귀몰한 용의자가 오늘 나타났으면 좋겠군요. 그래야 우리가 기회를 잡아 그녀를 체포할 수 있을 테니까. 문제는 그녀가 정말 오냐는 것이죠. 그 야간 순찰자가 예측한 대로.
셔워 퍼레이드입니다. 부국장님. 누아르 감독님은 그녀의 잠재적 습격 타깃 중 하나가 아닙니다. 기성 씨가 가장 중요시하는 타깃이죠. 기성 씨는 마도 형사 CO7 마지막 편 엔딩에 늘 미련을 버리지 못했어요. 그게 바로 그녀의 집착 대상입니다. 그 엔딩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요소는 바로 셔워 퍼레이드와 벌을 받아 마땅한 악인이에요. 기성 씨에겐 누아르 감독님이 바로 그 사람이겠죠. 기성 씨는 분명 셔워 퍼레이드에 나타나 누아르 감독님을 습격할 겁니다. 저희가 그때 그녀를 검거할 수 있습니다.
셔워 퍼레이드? 본인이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건지 아나?
그 점은 염려하실 필요 없어요, 부국장님. 경찰 작전에 기꺼이 협조하겠습니다. 한 명의 미끼로. 걱정하지 마세요, 부국장님. 아성은 올 테니까. 제 기억에 그녀는 지각한 적이 없거든요.
어라? 부국장님은 왜 아직도 옷을 안 갈아입으셨어요? 정말 실망이네요. 존경하는 우리 부국장님이 어떻게 변장하셨는지 보고 싶었는데.
우와, 사람이 엄청 많아. 이번에도 멋진 기억을 찍을 수 있겠어.
다들 셔워 퍼레이드 분위기에 물들어 기분이 들뜨는 건 이해하지만 오늘 우린 놀러 온 게 아니란 사실을 잊으면 안 됩니다. 격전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보이티어, 다친데 괜찮은 거 맞아?
그럼요, 부국장님. 이번 작전에 참여해도 된다고 이미 허락하셨으니 물으시면 안 됩니다.
그럼 레이썸 씨는? 당신의 결백은 이미 증명되었습니다. 잠시 대기 상태로 있으면 된다고 재단에서도 지시가 내려온 걸로 기억하는데.
말은 그렇게 했는데 이렇게 얌전히 방에서 대기하라고 하는 건 좀 이상하지 않아? 스콧은 여전히 의식이 없는 상태고 그녀가 깨어나면 물어보고 싶어. 왜 그런 짓을 저질렀는지, 또 왜 나한테 그걸 뒤집어 씌웠는지. 나를, 그리고 우리의 우정을 어떻게 생각한 건지 제대로 알고 싶어. 그런데 그 사이에 남이 다 해결해주길 기다리기만 하고 정작 난 가만히 있으면 스콧을 만나러 갈 때 좀 떳떳하지 않을 것 같아. 별 도움은 안 될지도 모르지만 최선을 다할게.
레이썸 씨는 지나치게 겸손한 것 같네요. 마도학 소장품관리부 직원인 그녀가 우리 중 그 필름과 대응 방법에 대해 가장 잘 알 것 같은데. 건망증이라는 사소한 문제가 있긴 하지만 그 경험과 스킬은 사라지지 않을 것 같아요. 결정적인 순간에 그녀가 중요한 역할을 할지도 몰라요.
네. 일리 있는 말씀입니다. 그럼 레이썸 씨가 전문 지식으로 저희를 좀 도와주시죠.
다행이다. 이제 그 필름과 관련된 일은 나한테 맡겨. 관련 기억도 한번 복습해뒀거든. 지금 난 그 필름에 난 스크래치 개수까지 정확히 떠올릴 수 있어.
다들 여기 계셨군요. 옷 갈아입고 나왔는데 여러분이 안 계시길래 무슨 일이라도 생긴 줄 알았어요.
왜 그러시죠?
우와, 랭루이! 옷이 피부색이랑 잘 어울리네요. 신경 많이 썼나 봐요. 촬영 의상 같지 않은데? 그렇게 차려입으니까 더 셔워 퍼레이드 참가자 같네요. 그 용의자가 아무리 눈을 부릅뜨고 봐도 인파 속에서 당신을 알아보지 못할 거예요. 주 아저씨! 여기 좀 봐요. 너무 예쁘지 않아요?
양가의 재사용 복장인가요? 입는 건 문제가 없는데, 어린 아가씨가 근본을 잊진 않았나 보군요. 그 복장에 부끄러울 일이 없기만을 바랍니다.
이번엔 나도 이 탐정분 의견에 동의하는 바야. 셔워 퍼레이드 잠입 준비는 제대로 마쳤지만 문제는 용의자와 마주쳤을 때 자네가 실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을지 여부야. 어젯밤 같은 그런 보고는 다시 받고 싶지 않아. 뒷문과 이어진 골목엔 아무도 없어. 그러니 우리가 자네의 결심이 어떤지 한번 봐야겠네.
네, 부국장님께 저의 결심을 증명해 보일게요.
준비를 제대로 한 모양이군. 그럼 나도 더 할 말 없어. 시간이 다 됐군요. 전 돌아가서 옷을 갈아입겠습니다. 여러분은...
전 양월 씨와 할 얘기가 있어서요. 경찰분들은 먼저 가보시죠.
늦으시면 안 됩니다.
누아르 감독님, 왜 저인가요?